아, 제가 사이퍼즈 잘 몰라서 그러는데 로복이 좋나요 혹시? 로복이 좋나요? 로복이 좋나요 진짜? 어? 박수 한번 주십시오. 레나손 픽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들. 자, 여기서 바로 유턴으로 꺾어가지고 개 호감형 뭐 클리브라든가 개 호감형 자네트라든가 어? 그냥 후방 개 깡패 나오면 좀 호감이긴 하죠. 루북이? 루북이 아무것도 아니야. 루북이 내가 데토네이션으로 배달해줄게. 바로 쿠팡 배송. 아, <laughs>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들. <laughs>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진짜 개 호감이고, 응? 인정. 어? 너는 그냥 인정협회에서 인정 인정 따봉따봉. 어? 아, 진짜 대호감이죠. 자네트 그냥 어? 바지 벗기기 선수임 그냥. 어? 눈 마주치면 그냥 바지 다 벗겨버리고 그냥. 아니 그런 뜻 아닙니다. 예. 방어력을 잘 하신다. 아니요 그런 말이 아니고, 예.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제 근딜로서 이미지가 좀 호감이다. 뭐 이제 바지를 벗긴다는 표현이 조금 그럴 수 있는데 그런 의미는 아니고, 예. 뭐 로라스 할 때 팀원 생각하셨나요? 아니요. 근데 이겼잖아 그때. 나 로복이 이번 시즌 두 판 했는데 두 판 다 잘해서 이겼는데 두 판 다 이겼으면 호감이 아닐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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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9연승만 하면 됨. 이번 판 이겨서 9연승을 8연승으로, 8연승을 7연승으로 그냥 그렇게 대호감형으로 만들겠습니다. 테두리는 적팀이 더 호감이라고? 우리 팀 다 그 뭐야 어? 다 그거임. 다 레전드임. 다 레전드임. 레전드 꿈나무들. 아니 근데 요새 휴톤이 그렇게 개 호감이 있더라. 어? 우리 휴톤 픽만 하면은 달달하더라 게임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실례지만 뺏어 먹어도 되겠습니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야, 토마스 군갑 보는 거 개 호감인데. 아니 우리 토마스 군 좀 호감인데. 아니 게임 시작한 지 1분 만에 나의 이 호감도를 끌어냈단 말이야. 상체 DB 좋나요? 어, 좋을걸요? 일단 체감상 좋음. 애들 열심히 맞는 중. 데토네이션 개 사기니까 방심하지 마라.
뭐요? 와, 눈물 날 것 같다. 초반에 이긴다는 게 이런 거였나? 초반에 이긴다는 게 이런 기분이었나?
어두
토마스야. 아유, 살 좀 빼지.
나의 형제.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너 스페 없잖아. 너 스페 없잖아. 너 스페 없으면 니 채도 못 부르고 죽어야 되잖아. 니 하모니 압수? 할머니 압수 아니고 하모니 압수입니다. 하모니 압수. 할머니 압수 아닙니다. 하모니 압수. 할머니 압수 아닙니다. 가족 갑자기 그렇게 가족을 건드리거나 뭐 그런 느낌 아닙니다. 예. 아이작 제키를 압수라고? 그거 잃어버리면 탱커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나? 틀딱 유저라 그거 빼면 탱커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소용없.
혹시 로붕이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자, 마를레나 맛있게 먹어. 오마카세라고 들어봤어? 자, 휴톤 주방장이 싱싱한 루붕이 잡아서 올렸습니다 이거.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호호호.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휴톤 1세 잊지 않을게. 휴톤 2세가 너의 의지를, 어? 너의 의지를 가지고 간다는 걸 잊지 않을게. 자, 싱싱한 휴톤 2세 등장. 루붕이 19렙이네? 아, 우리 루붕이 19렙이네 이거. 어? 아, 영웅 양반이 삐쩍 곪아가지고 이거 근들구실 하겠나 이거? 어? 잠깐, 잠깐. 얘들아, 얘들아, 이 분위기 이상한데 이거 왜 이래 이거. 루붕이 놀리지 말라고요. 루붕이 그 좀 놀리면 안 됩니까? <laughs> 루붕이 좀 놀리면 안 됩니까? 어? 야, 클리브도 쿨붕이라 해. 어? 자네트도 자붕이라 해. 아, 자붕이는 좀 어감이 좀 그러네. 잠깐, 잠깐. 반갑다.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laughs> 네가 뭐 할 수 있는데?
<laughs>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너 발바로 누우면 뭐 할 수 있는데? 아, 이 맛이지. 어? 자봉이 루붕이는 유쾌하게 넘어갈 수 있지만 루붕이는 찐이라고? 그거 긁혀서 그래. 와, 역시 루이스. 야, 얼 때도 본인이 얼리는 게 아니라 본인이 얼 때도 간지나게 드라이아이스 포즈로 오네. 저게 진짜 슈퍼스타가 아닐까? 죽을 때도 뭔가 사진 한 장은 던져주고 가는. 아, 근데 죽기 좀 아쉬운데 이 피. 근데 피 채우기도 아쉬운데 이거. 아, 그냥 죽을걸. 얘들아 잠깐만. 휴톤. 오, 잠깐. 그래. 오, 그래. 그냥 죽을걸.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뭐지? 휴톤 뭐지? 필요한가? 휴톤? 그래. 림 먹으려 하면 가는 거야. 오, 뭐지? <laughs> 방금 뭔가 <laughs> 루붕이 발견. 결정 슬라이더로 위로 도망간 것으로 추측. 바로 예상 지점에 가서 오케이, 한번 봐줘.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기다려. 조코야 기다려. 올라가는 중이야. 기다려, 기다려. 그래 알았어 기다려. 구에서만 하면 조코 승급이니까 기다려. 탱커들이 <laughs> 소풍 떠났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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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루이스 어디 갔어? 루이스 어디 갔지? 오, 뭐야 얘 왜, 아니 왜, 어? 얘 왜 허공에 떠 있냐? 아니 축지법을 익히신 거야.
이거 완전 껌이구만.
방제 바꾸겠습니다. 8연승 하면 승급이라고.